예, 오늘은 가지 유인의 실체를 예, 동영상에 올려볼까 합니다. 예, 제 앞에 보이는 예, 주지에 예, 부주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예, 보이네요. 예, 지금 요 예, 앞에 이 세 가지는 예, 유인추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예, 유인을 한 결과입니다. 예, 보시다시피 예, 유인을 한 가지는 아, 이렇게 꽃눈이 예, 잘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예, 지금 이 가지에 예, 지금 착과된 예, 꽃눈이 예, 열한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리고 그 앞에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요거는 예, 아홉 개가 왔네요. 그리고 그 앞에, 그 앞에 가지를 또 보겠습니다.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뭐 좀, 에, 좀 부실한 꽃입니다. 에, 이쪽 꽃은 에, 확실히 꽃입니다. 다섯 개가 왔습니다. 에, 그리고 반면에 유인을 하지 않은 가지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 두, 두, 세 가지가 에, 지금 이 가지와 이 앞에 가지와 저쪽 건너편의 가지가 에, 유인을 하지 않고 둔 가지인데 이 두 가지는 전혀 꽃이 오질 않았어요. 에, 보시다시피 여기가 끝입니다. 들어가면서 꽃이 전혀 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결론은 에, 가지를 이렇게 에, 구십 도 이하로 어, 낮춰주기로 하면은 에, 영양생장에서 에, 생식생장으로 어, 바뀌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가지의 에, 기부를 한번 보십시오. 거의 도장성으로 있던 것을 구십 도 이하로, 어, 이렇게 에, 낮춰주다 보니까, 어, 결론은 에, 꽃눈이 이렇게 충실하게 왔습니다. 그런데 유인을 하지 않고 놔둔 가지, 이 두 가지는 전혀, 어, 자마가 발생을 하지 않고 그냥 영양생장만 에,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재삼 말씀드리지만 이 유인은 에, 안 하면 일 년 손해입니다. 일 년뿐 아니라 저 상태로 그냥 두면 저거 언제 꽃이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에, 틈나는 대로 가지를 이런 식으로 에, 유인을 해서 에, 빨리 에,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으로 어, 전환을 시켜야 합니다. 아, 이거는 지금 끈을 이용해서 에, 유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 주, 주지를 먼저 누이고 주지가 누운 다음에 부주지를 아, 이런 식으로 어, 유인을 한다고 하면은 에, 빠른 결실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